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팔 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데일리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녹음하는 silence의 length는 어제 기준으로 속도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만약에 말이 너무 느리다 그러면 유튜브에서 플레이 스피드를 일 점 일 또는 일 점 이 정도로 빨리 해서 들으시는 걸로 당분간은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고, 만약에 느리다는 의견이 또 많아지면 빨리 할 수는 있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되는 게 먼저이기 때문에 너무 플레이 스피드가 빨라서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도 못하겠는데 말까지 빠르니까 좀 너무 힘들다, 그런 의견을 일단은 받아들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어제와 같이 노멀 스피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회원님 이 질문 주신 내용 중에 펀더멘탈 강의에서 얘기할 때 더블유엑스와이, 더블유엑스와이엑스지 복합 조정이 다 가능한 줄 알았는데 지금 얘기하는 거 보니까 더블유엑스와이는 비씨디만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업데이트를 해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그런데 어제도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assume 하기를 A, B, C, D, E로 진행했을 때 여기 B, C, D는 W, X, Y는 여기밖에 못 들어가는 걸로 제가 assume 한다 그랬습니다. 아직까지 A파나 E파에 더블유엑스와이가 들어가는 거를 본 적이 없고 일 초봉에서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assume 하는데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느냐, 책에는 그런 얘기가 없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더블유엑스와이는 비씨디밖에 못 쓴다고 결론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런 결론을 내리겠습니까? 그런데 카운팅을 해보니 더블유엑스와이는 비씨디에만 쓰이고 A파와 E파에는 쓰이지 않더라. 일단 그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파동 카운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렴형 삼각형이 W파가 될 수 없는 이유는 글쎄요, 제가 그 이유를 펀더멘탈한 이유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책에 그렇게 나오니 수렴형 삼각형은 W파가 될 수 없는 걸로 일단은 이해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납득은 돼요. A, B, C, D, E 하고 나서 X 나왔다가 A, B, C 나오면 얘가 W파로 보이십니까? 얘 진행하고 여기 X파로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서 수렴형은 W파로 쓰지 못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할 뿐입니다. 여기가 지금 수렴형이잖아요. 그리고 X 나오고 A, B, C 나오면 얘는 X로 봐야 됩니다. 얘가 W고 얘가 X라고 보게 되는 그런 무리수는 카운팅을 할 수가 없죠. 그렇게 되면 이거는 카운팅 불가입니다. 그래서 수렴형 삼각형은 W가 될 수 없는 게 아닌가 생각할 뿐이죠. 그거는 책에 나오는 겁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자, 그리고 또 관점을 여러 개로 만들어서 설명을 해주면 좋겠다. 팔만이 깨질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런 관점이 없이 파동을 보다 보면 나중에 대비를 할 수 있는 시나리오가 없어지지 않느냐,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팔만은 여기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이 저점을 깨는 경우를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물론 깨질 수 있죠. 여기까지가 더블유엑스와이 엑스지로 더블유, 엑스, 와이, 엑스지로 D파다. 그리고 E파를 내리고 있다. 그렇게 볼 수는 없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얘가 지금 내려올 때 W, 여기 표준형 마감했잖아요. 그래서 더블유엑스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한 번 더 에이비씨를 하거나 만약에 얘가 A, B, C, D, E로 내리면 E파가 될 수도 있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 가능성이 없지는 않죠. 자, 여기까지 D파, 그 다음에 이게 A파, B파, C파, D파하고 터미널이 안 내려오고 그냥 삼각형이 내려온다. 그러면 E파가 내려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진행된 게 E파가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삼각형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에이비씨가 한번 더 나와야겠죠. 그래야 더블유엑스와이가 되고 그래야 여기 마감하지 않은 파동 C파의 고점을 깨러 올라가겠죠. 올라가려면 이 파동은 델타가 돼야 되고 델타는 삼각형은 될 수 없으니까 여기까지가 W, X, Y 내려와서 파동을 마무리해야겠습니다. 만약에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면. 그런데 저의 관점은 이 파동 나오고 이 파동 나오면서 저점을 단계로 지금 올리고 있는 파동으로 여기 이 파가 위로 고점 갱신하는 이 파가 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가 A, B, C, D, A, B, C, D, E로 내려가는 파동이 진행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없냐? 파동상으로 가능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A, B, C, D, E 하고 X 올렸다가 다시 A, B, C를 내리면 전체 D파가 완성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저점을 갱신하는 시나리오를 더 맞다고 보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C파, D파, E파가 내려올 거다. 그렇게 보고 E파가 내려오는 걸로 카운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 그렇게 내려왔을 때 이 저점을 깨고 내려가고 나서 A, B, C, D, E 하고 표준형 만들고 작더라도 A, B, C를 하나 더 만들어서 마감이 표준형이 되면 안 됩니다. 얘는 더블유엑스와이는 더블유엑스와이인데 삼각형 플러스 에이비씨인데 이 삼각형은 삼각형의 종점이 얘 저점을 깨고 내려온 삼각형이라야 됩니다. 그래야지 W, X, Y 진행이 되어서 복합 조정으로 진행된 D파 진행을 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점 참조하셔서 비트코인 파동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나스닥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스닥 파동은 지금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에 약간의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돌파해버리고 나면 이 파동을 지탱할 만한 조정 후 파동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럼 디디 라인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금 E파를 진행을 했는데 디디 라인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 나름 D파 저점을 만드는 과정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저점을 일로 만약에 옮겼다고 보면 이 파동 안에서 여기 있는 파동에 저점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만들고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냥 돌파해버리면 조정했다가 어떻게 진행할지 전고점 돌파하기 직전에 숨고르기 하는 과정이 시간 조정의 모습이 될지 아니면은 가격 조정을 같이 할지 그렇지 않고 그냥 가격 조정으로 바로 그냥 진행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 조정을 좀 더 하고 고점 갱신을 할 걸로 봅니다. 고점 갱신이 되면 그때 파동이 마감이냐 마감이 아니냐 그걸 보고 또 판단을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마감 얘기를 계속 드리고 있는데 파동 카운팅에서 제일 중요한 거 세 가지를 지금 계속 주구장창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감입니다. 파동이 마감이 되었냐 안 되었냐. 마감은 표준형만 마감이 된다고 그랬죠. 표준형이 아니면 마감이 아닙니다. 두 번째는 일, 이, 삼, 사, 오 터미널, 터미널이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감을 했단 말이죠. 마감을 했는데 얘가 그 앞에 터미널이 있어. 그러면 터미널 앞에 있는 파동이 어떻게 마감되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마감이 터미널 마감인지 아니면 삼각형의 마감인지 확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 A, B, C, D, E로 올린 게 아니고 표준형 A, B, C로 올렸잖아요. 그래서 얘가 지금 C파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일 위에 있는 파동은 마감은 했는데 안에 있는 터미널의 마감이었고 그 앞에 있는 파동은 표준형 마감이었기 때문에 얘가 삼각형 에이비씨로 올려서 마감이 안 되고 복합조정, 그래서 A, B, C, D로 내렸다고 얘기를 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주-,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한 게 X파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X파는 위에서 마감을 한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X파의 일부더라. 그래서 A, B, C로 내린 파동이더라. 그러면 여기가 A, B, C, A, B, C로 올렸는데 얘는 진행되는 파동의 일부가 아니라 A, B, C 불규칙 플랫의 내부 파동이더라. 그러면 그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앞에 있는 파동까지 다 카운팅을 해봐야 알지 그냥은 모릅니다. 그래서 이 X파가 헷갈리더라. 그래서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알면 파동 카운팅은 구십 퍼센트 이상을 파악을 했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 터미널, X파 이게 다 파동 카운팅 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카운팅 에러가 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 그 카운팅 에러를 내는 요소들이 X파 이 자체도 있고 리셋 파동도 있고 또 에이비씨, 에이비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일, 이, 삼, 사, 오더라. Normal impulse가 있는 경우도 있더라. 그런 경우들 때문에 에러가 많이 나더라. 그렇게 얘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맥락에 맞춰서 제가 얘기를 드리면 그 맥락에 맞춰서 이해를 하시면 그래도 제 영상 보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터미널, 그 다음에 마감 여부 이런 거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책을 보시고 또 제가 준비해놓은 영상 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X파는 제가 아직 정리를 다 못했습니다. X파는 저도 아직도 헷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X파는 언젠가 정리되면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아직 저도 X파는 이겁니다 하고 딱 정리를 못 하겠어요. 그래서 그때까지라도 제가 정리되면 말씀드리겠지만 그때까지라도 책 보시고 또 영상 보시고 하면서 파동의 마감 여부, 얘가 지그재그인지 플랫인지 아니면 삼각형인지 확인을 하시고요. 또 터미널이 만들어졌는지 못 만들었는지, 그래서 void가 됐는지 아니면 제대로 성립했는지 계속 챙겨 보시면서 파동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테슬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오늘 어닝 콜을 했는데 별 크게 움직이는 건 없었습니다. 지금 어닝 콜 마치고 한 세 시간 정도 지났는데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한 채로 거래는 되고 있어요.
자, 그런데 고점에서 마감하지 않은 파동이고 여기 터미널은 살아있고 되돌림 했다가 A B C D 내렸다가 내리는 D파가 막판에 에이비씨로 파동을 만들었고, 그래서 더블유엑스와이 아주 변칙이긴 하지만 더블유엑스와이를 만들고 파동을 올렸다가 지금 되돌림을 한 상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일팔 존을 살짝 건드렸다가 아마 내일 장이 열리면 이제 상승으로 진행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테슬라 파동은 오늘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어닝 콜에서 일론이 얘기한 거 정리해서 이제 올라오는 유튜브들 많을 테니까 그걸 보시고 또 참조하셔가지고 테슬라 포지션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백억 달러에 달하는 CAPEX 투자가 예정되어 있다는 얘기를 하는 일론을 보면서 심지어 반도체 공장 투자를 해야 하고 반도체가 병목이 될 거라고 얘기하는 일론을 보면서 이제 어느 정도 경지에 오른 모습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경지에 오른 사람이 열심히 일을 해주니 그저 고마울 뿐이죠. 그리고 병목이 반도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야, 이거 잘하면 삼성전자는 백만 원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어차피 삼성전자는 제가 투자를 하지 않으니까 잘 모르겠지만 일론이 반도체 칩 에이아이 파이브, 에이아이 식스 칩에 대한 병목이 생겼을 때 그 병목을 겪지 않기 위해서 테라팹을 준비를 한다고 하는 거 보니까 어지간히 많은 칩이 필요할 것 같구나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